연습문제 236번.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5개일 때 양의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. 첫 번째 거 하면 x-2는 절대값이 돼 있으니까 k-k 돼서 2-k에서부터 x가 k 플러스 2까지 이렇게 될 거고, 두 번째 거 정리하면 x-3 x 플러스 1은 0보다 작아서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가 어디까지? 자, 3까지야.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정수 x가 5개를 만족해. 그럼 여기가 0, 1, 2, 3, 어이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다 해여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요 사이에 k 플러스 2하고 2 마이너스 k 사이에 얘가 있어야 되는 거지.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등호 들어가면 안 되지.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. 자, 그래서 이렇게 돼서 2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으니까 넘기면 3k 이렇게 될 것이고, 얘 넘기면 k는 1보다 크겠지. 자, 그러면 얘를 만족하니까 k가 1보다 큰 걸로만 되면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k는 뭐야? 3보다 커야 되는 거야. 그랬을 때 최소값 정수, 양의 정수는 4. 3번이 정답이지.